서산 아이씨 자차 오 분, 당진 시내까지 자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햇빛 가득한 노란 수선화가 가득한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마트, 은행, 관공서, 학교, 그리고 차부, 터미널, 병원까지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서산시 운산면 소재로 서산 아이씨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신축주택 매물로 단열이 아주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 토지 매입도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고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운산면 소재 서산 아이씨의 최근접한 마을 내에 위치한 신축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영상으로 보고 계신 주택 대지 일필지 면적만 약 백칠십오 평인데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앞마당이 넓은 구조로 이백 평 이상은 충분히 되어 보이는 땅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은 포치와 주택 내부 면적 약 이십구 평형이고요. 자, 마을도로 포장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마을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하나, 둘, 세 대 충분히 낼 수 있는 공간이 주택 후면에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마을도로 잘 접하고 있지요. 경계 부분 따라 오늘 안내해드리는 신축주택 매물 영상 쭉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은 면소재지까지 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트나 은행, 관공서, 병원, 각종 편의시설이 접근하기 좋은 그런 조건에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주택 도로와 교통이 좋은 편입니다. 주택 전면으로 이렇게 넓은 정원이 펼쳐지는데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면적 백칠십오 평입니다. 영상 후반에 표시해 드릴 건데 추가로 토지 매입도 백칠십오 평 가능하고요. 이렇게 전면에 포치가 약 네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앞마당이 상당히 넓죠. 충분한 정원과 텃밭이 가능합니다.
서산시 운산면 소재의 신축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토지 모양에 따라 똑같은 이백 평도 이백 평이 안 돼 보이기도 하고요. 또 이백 평 이상이 돼 보이기도 하는데 오늘 앉은 이 대지자리 백칠십오 평도 상당히 이백 평 이상이나 돼 보이는 넓은 앞마당을 자랑합니다. 앞마당이 넓은 단독주택 신축 매물이고요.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매물은 정남향입니다. 주택 측면으로 추가 토지 매입도 가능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자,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환한 화이트 베이지 톤의 그리고 우드 톤의 주택인데요. 내부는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게 빠졌습니다. 내부 약 이십오 평형이고 포치가 네 평 있는 구조인데요. 전체적으로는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고 계신 공간이 거실이고요. 거실 상당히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층고도 적절하고요. 단열이 아주 잘 된다고 자랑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햇빛이 가득한 넓은 앞마당이 보이는 정남향의 신축주택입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해서요. 이렇게 보시면 대형 식탁도 놓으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이렇게 보시면 남향 배치고요. 전체적으로 방이 두 개 있는데 방 두 개 다 다 남향 배치입니다. 자, 그리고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 정원이 이렇게 내다 보이죠. 자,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욕실 이 부분은 붙박이장 하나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엘피지 가스보일러죠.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상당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쭉 나가면 거실과 주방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주택은 이천이십오 년 곧 준공 예정이고요. 일반 목구조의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또는 수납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싱크대는 상부와 하부장 상당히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자, 주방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보여드렸고요. 안방까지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출입문에서 우측에 해당하는 부분에 바로 작은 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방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또 측면으로 나가면 가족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욕실은 총 두 개입니다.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잠시 후에 보여드릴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전체적으로 편백을 쭉 사용한 내부 공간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또 특별히 방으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난방이 다 들어오니까요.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과 보일러실까지 같이 겸용이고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방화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표시해드렸고요. 충분한 절충 가능합니다. 조건들 살펴보시고요. 추가 토지 매입도 가능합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